안녕하세요. 팔강투에서 제기한 주식쟁이입니다. 오늘 우리 코스피와 코스닥 장 초반엔 좀 좋은 흐름이 나오다가 장 후반으로 갈수록 좀 이렇게 밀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의 매매에서 또 많은 종목들이 좀 하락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죠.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네이버도 0.99%, 뭐 키움증권도 1%대 시간의 하락, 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이렇게 좀 중대형주들을 포함해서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다 좀 하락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장이 마감하고 우리 시간에 매매를 할 타이밍에 이렇게 미 선물 지수가 지금 19시 43분, 저녁 7시 44분인데 이렇게 S&P 선물이 1%대, 나스닥 선물이 1%대, S&P 선물도 0.36% 이렇게 시간의 매매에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종목들이 시간에서 좀 빠졌습니다. 저도 보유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 증시가 이 뉴욕 증시의 미 선물이 정규 시장에 반영이 되고 내일 종가까지 뭐 미 선물이 빠진다고 정규 시장까지 꼭 하락하라는 법은 없죠. 하지만 꼭 체크를 장 마감까지 어떤 모습으로 끝났는지 한 번은 아침에 꼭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도 단타 매매도 하지만은 또 주력 매매는 이렇게 스윙 투자로 연결하는 그런 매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보유한 이런 한미 반도체, 우리 선생님들하고 매수한 날부터 이렇게 3월 11일 목요일이었죠. 이날부터 지금 계속 방송에서 이제 잔고 현황으로 계속 보고 있는데 6일 동안 스윙 투자로 연결을 해서 17.62% 괜찮죠. 그렇죠? 지수가 좋다 보니까 또 동국제강도 지금 이때 매수를 해서 7%, 그리고 신규 오늘 매수한 기아차 5일선에서 머리를 들 때 좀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삼성 엔지니어링 1.83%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 종목도 지금 스윙 투자로 며칠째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오늘 신규 매수로 접근을 하였고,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지금 30일 이평선을 지지를 해주다가 오늘 21선을 강하게 돌파가 나왔죠. 일단 간단하게 매수 타이밍 보면은 3분봉 역시나 이렇게 장이 마감하고 이 검은색 이평선이 3분봉 22평선인데 장 초반엔 조용하다가 한번 슈팅이 갑자기 나옵니다. 그렇죠. 10시 39분까지. 그리고 눌림목이 나오죠. 그리고 3분봉 22평선을 이탈을 했다가 다시 회복을 해줄 때 지금 23,025원 요 양봉에서 23,025원 다시 3분봉 22평선을 회복할 때 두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해주었습니다. 일단 3분봉 22평선 기준선 매매를 적용을 한 것이죠. 자, 우리가 스윙 투자를 할 때 이렇게 지금 몇 종목을 6일 동안 또 4일 동안 홀딩을 해서 수익률을 이렇게 높여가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스윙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한 가지 매매 기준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매매 요소가 될 수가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스윙 투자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것을 먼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쉽게 단타와 중장기와 차이점을 보면은 단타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스윙 투자는 한번 매수를 하면 최소 다음 날 또는 2일, 3일, 4일, 5일, 뭐 길게는 1주, 2주 이렇게 며칠 동안에 종목을 보유해서 수익을 내는 것이고, 또 중장기 투자자들은 몇 개월, 또 길게는 몇 년 동안 보유를 하는 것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스윙 투자는 며칠 동안 종목을 홀딩해서 수익을 높이는 매매 형태라는 것이 이런 다른 매매 방법과 좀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 투자라는 것이 저 개인적으로는 일봉 차트에서 눌림목 상승 이후 눌림목 이후에 며칠 동안 주가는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렇죠. 며칠 동안. 지금 저도 그래서 이날 매수를 해서 며칠 동안 한마디 지금 상승 파동이 나오는 그런 모습에서 수익을 지금 계속 키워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과거에도 이런 한마디 상승 파동, 이것을 매수해서 며칠 동안 보유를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것, 이것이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스윙 투자고, 그렇죠. 며칠 동안. 이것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라고 생각한다면 단타 매매가 되겠죠. 그렇죠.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이 스윙 투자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공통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말씀을 또 드리겠지만 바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추세입니다. 거의 한속봉이죠. 이 추세. 그래서 스윙 투자를 성공적으로 잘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 추세라는 것을 읽어내면서 또 이 추세라는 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매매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이것은 종목에 대한 추세죠. 그렇죠? 하나의 상승 파동을 이렇게 그리고 있지만은 이것이 일봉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완만히 저점을 낮추지 않고 추세를 쭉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 대파동의 이런 상승 추세에서 요런 소파동에 하나의 파동을 잘라 먹는 것이 이제는 스윙 투자겠죠. 이런 눌림목 구간, 눌림목 구간, 이런 눌림목 구간 지나고 난 다음에 상승하는 파동. 그래서 종목에 대한 일봉 차트상의 파동을 이렇게 먹는 것을 우리가 이제는 스윙 투자에 매우 중요한 한 가지 점이 될 것이고, 그렇죠. 일봉 차트상의 추세. 그 다음에 이제 종목을 넘어서 스윙 투자는 철저히 주가 지수에 연계해서 매매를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단타 매매라는 것은 이렇게 급등주들을 보게 되면 뭐 지수가 좋던 나쁘던 이런 급등주들 항상 나오고 지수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분봉상 짧게 짧게 잘라 먹을 수 있는 이런 급등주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지수의 영향을 덜 받죠. 그리고 중장기 투자자들 뭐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씩 종목을 보유하고 들고 가는 그런 중장기 투자자들 또한 이런 주가의 움직임 어떻게 보면 크게 영향을 안 받고, 나는 왜냐하면 몇 년 동안 들고 갈 건데 뭐 이런 움직임에 그렇게 연연하느냐, 그냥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스윙 투자자라면 주가 지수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종목을 보유해서 며칠 동안 들고 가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매수를 해놓고 스윙 투자를 연결을 한다? 상당히 위험할 수 있겠죠. 지수가 빠지는데 특정 종목을 매수해서 며칠 동안 홀딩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최근에 이런 하락에서 많이 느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대에서는 종목을 아예 보유를 하지를 않건가, 아니면 하더라도 한 종목, 두 종목, 오버나이트를 하더라도 그렇게 한 종목, 두 종목, 소수 종목만, 그리고 위험관리, 현금 비중을 높이고 위험관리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매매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일단 추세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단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 코스닥 같은 경우도 상승 흐름이 나오고 이제 추세를 만들어 돌려놓은 며칠간이 나왔죠. 그렇죠? 이럴 때 이제 종목을 매수를 해놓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코스닥 종목보다는 코스피 종목이 많은데 여기에서 종목을 몇 종목을 여러 종목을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종목이 주가가 빠지지 않는 상승 이후에 이렇게 횡보를 할 때 강한 종목들은 또 계속 올라가 주죠. 그렇기 때문에 스윙 투자자들은 반드시 이 추세가 무너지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무너지는 주가 지수의 모습 속에서는 스윙 투자는 독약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최소한 상승 그리고 횡보로 가는 이런 모습에서 확인을 하고 스윙 투자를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주가 지수에 대한 추세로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종목에 대한 추세, 일봉 차트상 종목에 대한 추세, 주가 지수의 일봉 차트상 종목 추세, 그리고 종목도 분봉에 대한 추세도 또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스윙 투자라는 것이 며칠간 종목을 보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고 며칠간 종목을 들고 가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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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종목을 여기서 이날 됐을 때, 아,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 더 들고 가야 되나? 아니면 더 매도를 해야 되나? 들고 가야 되나? 저도 지금 6일째 보유를 하지만은 늘 하루하루 이것을 홀딩을 해야 되나? 아니면 이익 실현을 해야 되나? 그 고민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들고 온 것은 일봉의 추세도 보고 아까 주가지수의 추세도 봤지만 더 세밀한 것은 바로 분봉의 추세죠. 오늘만 하더라도 이 한미 반도체 5일선 위에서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와서 어떻게 보면 충분히 이익 실현을 할 자리로도 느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단은 저는 홀딩을 한 그런 이유는 주가지수도 상승을 하고 일봉 추세도 오르지만은 세밀하게 봤을 때는 이 분봉의 움직임, 분봉의 추세죠. 어제 장이 마감하고 3분봉입니다. 이렇게 1%대 갭상승이 나와서 이 종목이 1% 갭이 나오고 0, 그렇죠. 저가는 거의 이 위치밖에 어제 종가 대비 마이너스가 나온 부분이 한 번도 없었죠. 일단 누군가가 매수를 해준다는 것, 주가가 전일 대비 마이너스가 나오지 않고 상승을 유지시켜준다는 것, 그리고 분봉상 추세를 이제 더 이상 저점을 내려가지 않는다는 것, 그렇죠. 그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계속 홀딩을 하고 이제 점심 이후에 이제 이렇게 슈팅이 나와서 4.44%가 오른다. 그것은 바로 또 한 가지 추세를 볼 것은 이 분봉입니다. 그렇죠. 이 분봉에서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추세를 유지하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홀딩. 만약에 제가 보유한 종목 중 매도한 종목이 있다면은 그 종목은 분명 당일에 추세를 깨고 모양이 망가진 종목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렇게 홀딩을 한 것이고, 뭐 동국제강 같은 경우도 오늘 갭상승이 나왔고 오늘 0.47% 이렇게 상승 마감을 하였는데 3분봉으로 봤을 때 장 초반보다는 좀 밀렸죠. 하지만 이 구간을 만들어주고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그렇죠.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준 것이고, 이 삼성 엔지니어링도 그렇죠. 좀 지루하긴 했지만 계속 주가가 빠지지 않고 1%대 1.42, 2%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렇죠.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밀리지 않는다는 것은 이 수급적인 측면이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또 같이 들어오겠죠. 그렇죠. 한미 반도체, 쌍끌이, 동국제강, 기관 쪽. 그렇죠. 좀 위태위태했죠. 동국제강은. 뭐 삼성 엔지니어링, 쌍끌이 매수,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쌍끌이 매수. 그렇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뭐 분봉을 봤을 땐 아까 봤듯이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이 스윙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저 개인적으로는 추세라는 하나의 공통된 매매 요소지만은 단순히 종목의 일봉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주가 지수가 추세, 그렇죠. 지수의 추세도 분명히 봐야지 이 종목을 홀딩하고 며칠간 이어지는 거고, 추세가 이렇게 하락으로 바뀌었을 때는 스윙 투자는 위험할 수가 있다. 그리고 종목의 일봉 차트상의 추세, 그렇죠. 일봉 차트상, 그리고 또 하나는 그날 오버나이트 할지 더 이어갈지 안 갈지는 분봉상의 추세, 그렇죠. 분봉상의 이런 추세, 이렇게 세 가지 추세가 분명히 맞아 떨어졌을 때 이 종목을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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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홀딩하고, 그래서 수익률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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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여가는, 주가지수도 올라가고 종목도 올라가고 이 종목을 더 보유하는지 안 하는지를 판단하는 분봉의 추세도 확인하고, 그렇죠. 이 세 가지 추세를 반드시 확인을 해줘야 이 스윙 투자를 성공적으로 연결을 시킬 수 있을 것이고, 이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좀 무너진다면 주가 지수가 크게 빠지거나 아니면 종목이 일봉 차트상 크게 무너지거나, 그렇죠. 아니면 분봉에서 분봉 차트를 무너뜨리거나 이럴 때는 스윙 투자가 거기서 일단락 종료가 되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 스윙 투자, 이 추세도 이 세 가지 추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성공적인 스윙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종목뿐만 아니라 또 종목도 일봉 차트뿐만 아니라 분봉, 그리고 주가 지수의 추세, 이 추세를 꼭 머릿속에 갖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